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자, 좀 이따가 제 친구가 들어오고 오늘 한번 생방송을 찍어봤는데 친구하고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방송을 지금 다시 킨 이유가 렉이 좀 걸려가지고. 시작했다.
그러죠. 알겠어요. 알았어요. 알겠어요.
뭐야.
66번 국도로 떠납니다.
야, 처리가 안 됐나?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, 나 그냥 아예 게임 자체가 렉 걸리는데 지금? 야, 나 한 번 더 껐다 켜야겠다.
프레임 몇 나오는데?
몰라, 70 정도 나오는데 계속 렉 걸려.
70, 70이 엄청 높은 건데.
66번 국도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프레임 몇 나오는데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70, 70이 엄청 높은 건데.
66번 국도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<laughs> 야, 70이.
영웅을
야, 잠깐만, 근데. 아, 야, 나 껐다 켜야겠다, 한 번 더. 아, 나 왜 이러냐? 아.